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초등학교 때 입상 기회를 받게 되었는데 이제는 제2의 축구 인생을 시작하는데 앞으로 힘주고.
오늘 고요한 선수 은퇴식을 함께하기 위해 이곳에 오셨다고 합니다. 팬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선수와 함께 안아주시고 따뜻한 시선을 보내주시고 계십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네, 고요한 선수 첫 경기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곳을 찾아주셨다고 합니다. 팬 여러분, 우리 김진규 작가님을 뜨거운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사진 촬영 부탁드리고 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계속해서 FC서울에서 같이 경기마다 함께했던 그리고 고요한 선수와 함께했던 문시호, 김주영, 지영이 여러분에 이어서 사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계속해서.
살 9개월 고요한 아들 고건입니다. 어렸어요. 광주에서 푸른 다쳤어요. 이제 안 다쳐서 좋아요. 저는 아빠가 항상 가르쳐서 좋아요. 아빠, 은퇴를 축하해요. 그동안 축구하는 게 좋았어요. 축구하는 모습 오래오래 기억할게요. 아빠보다 잘생긴 축구 선수 될 거예요.
지금의 고요한 있게 만들어준 경기 촬영 부탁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K리그 우승 당시 함께했던 소중한 분들이 고요한 선수의 은퇴를 축하하기 위해서 오늘 영상 편지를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그러면 정가면을 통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Esse vídeo é para uma pessoa.
네, 고요한 선수의 은퇴를 기념하기 위해서 정말 소중한 분들께서 축구 인생에는 참 감사하고 소중한 인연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 순간들을 차마 영상에 다 담기엔 고요한 선수가 이룬 것들이 훨씬 네, 송철 회장님께서 고요한 선수에게 감사패 전달을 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멋진 기념 액자를 역시 전달했습니다. 이어서 기념사진 촬영하겠습니다. 고요한 선수에게 영구 결번을 기념하는 기념패를 G스포츠 여동주 대표이사님께서 전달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고요한입니다. 오늘은 익숙한 FC서울의 유니폼을 벗고 조금 낯선 옷을 입어봤습니다. 그래서인지 익숙한 이곳 상암의 그라운드에 서 있는 제 모습이 조금 어색하네요. 선수로서의 마지막 인사를 어떻게 나눠야 할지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그 고민의 시간 동안 지난 날들을 돌아보고 많은 인연들과의 시간을 돌아보는 소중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축구를 좋아하고 축구화만 신고 돌아다녀도 좋았고 축구를 하는 순간만큼은 너무나 행복했기에 TV에 나오는 유명한 축구선수가 되어야겠다는 꿈을 가졌던 새까만 어린아이의 꿈을 이룰 수 있게 도와주신 초등학교 최경자, 도자 은사님, 그리고 토울중학교 유병자, 옥자 은사님, 그리고 그런 저의 첫 프로 무대를 함께할 수 있게 기회를 준 FC서울 구단에도 감사드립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직사각형의 그라운드 위에서 제 꿈을 이루기 위해 그 누구보다도 악착같이 열심히 달려왔던 것 같습니다. 수도 없이 넘어지고 지치고 포기하고 싶을 때마다 옆에서 큰 힘이 되어준 우리 동료들, 그리고 뒤에서 목이 터져라 응원해주신 수호신 팬분들이 있었기에 다시 일어서고 힘을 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20년 동안 FC서울 선수로서 팀을 위해 헌신할 수 있었던 건 제게 있어서 큰 영광이었고 큰 보람이었습니다. 수많은 시간들과 추억들이 영화의 한 장면처럼 스쳐 지나간 것 같았습니다. 한 가지 분명한 것은 FC서울의 소속 선수로서 함께한 수많은 시간들을 저는 많이 그리워할 겁니다. 그 시간 소중하게 잘 간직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저의 은퇴식을 준비해준 FC서울 구단과 수호신, 그리고 서울을 사랑하고 응원해주시는 모든 팬분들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선수 고요한은 이제 여기 하얀색 라인 하나를 넘어 지도자의 삶을 준비하려고 합니다. 이 선 하나 넘는데 25년이란 세월이 흘렀네요. 선 밖에서 지도자 고요한에게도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축구선수로 꽃을 피울 수 있게 도와주신, 희생하시고 기도해주시고 큰 사랑을 주시고 늘 제 경기를 보면서 아들이 다치지 않을까 노심초사하셨을 아버지, 어머니 그동안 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수현이, 보견, 보건 큰 힘이 되어줘서 고마워. 끝으로 저희 영원한 팀 FC서울 사랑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축구죠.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이 승리 세리머니를 고요한 선수로부터 시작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제는 또 다시 볼 수는 없겠지만 마지막으로 우리 고요한 선수 승리 세리머니 함께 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우리 팬 여러분들도 자, 그대로 통째로 올라갈 때까지 그대로 계셔주시고요. 우리 고요한 선수 사진 한번 찍을 테니까 그대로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 원클럽맨 고요한 하면 이름과 3, 13번 원클럽맨! 자, 더욱더 아낌없는 박수! 자, 우리 고요한 선수에게 더 큰 박수와 함성을 부탁드립니다. 수고했어요 하면 여러분 고요한이라고 한번 외쳐주세요. 수고했어요! 감사했어요! 자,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이것으로 우리 고요한 선수의 은퇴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함께해 주신 분들.